안녕하세요. 저는 스마트폰 배터리 잔량과 불안감의 상관관계로 주제로 발표하게 된 7%팀 대표 최은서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의 탐구는 평소 보조 배터리를 챙기지 못해 배터리가 10% 이하가 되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연락까지 끊겨 불안감을 느꼈던 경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또 11%일 경우보다 한 자릿수인 9%일 경우 배터리 차이는 2%이지만 시각적 효과로 인해 불안감이 증폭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감정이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 스마트폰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현대사회에서 나타나는 새로운 심리적 현상일 수 있다는 의문을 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본 탐구에서는 스마트폰의 배터리 잔량이라는 물리적 지표와 사용자의 불안감이라는 심리적 상태 사이에 과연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존재하는지 체계적으로 탐구하고자 했습니다. 저희는 중학생과 고등학생 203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설문조사를 실시하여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먼저 하루 평균 스마트폰 사용량은 1시간 미만 3%, 2시간에서 4시간 42%, 5시간에서 7시간 32%, 7시간 이상 18%로 나타났으며 4번 문항의 결과를 참고해 응답자의 무려 93%가 스마트폰을 일상에서 필수적인 존재로 인식하고 있어 높은 스마트폰 의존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를 확인한 이유는 이 그래프의 결과를 변수로 사용해 하위가설 1을 분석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제 저희가 수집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가설을 뒷받침하는 구체적인 분석 결과들을 제시하겠습니다. 질문 5번 스마트폰이 꺼져서 연락이나 SNS를 못하게 되면 불편할 것 같은가에 대한 결과는 그렇다 또는 매우 그렇다고 답한 비율이 62%에 달했습니다. 이는 응답자들이 스마트폰의 사용에 강한 의존성을 보이며 사용 불가 상황에 대해 불안감을 느낄 가능성이 높음을 보여줍니다. 질문 7번 및 7-1번입니다. 이 결과는 배터리가 20% 이하일 때 불안감을 느낀다는 응답자가 27%였으나 5% 이하로 떨어지자 불안감 호소 비율이 49%로 폭증했습니다. 이 결과는 배터리 잔량의 감소가 불안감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질문 10번과 11번은 평소 일반적인 불안감을 측정하는 문항으로 이 점수와 배터리 불안감 사이의 상관관계를 분석하여 불안감의 성향적 요인과 배터리 잔량이라는 상황적 요인을 분리해보고자 했습니다. 이처럼 저희는 다양한 설문 결과를 통해 배터리 잔량 감소가 사용자 불안감 수준을 높이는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존재함을 입증했습니다. 연구 가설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료에는 질문 9번과 10번으로 표기되어 있지만 실제 분석은 8번과 9번 문항을 대상으로 진행했습니다. 이 점을 감안하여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스마트폰 배터리 잔량이 줄어들면 심리적으로 불안감을 느끼는가에 대한 가설을 검증했습니다. 질문 8번의 결과 응답자 203명 중 49%에 해당하는 99명이 그렇다 또는 매우 그렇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는 응답자의 절반 가까이가 배터리 부족으로 인해 중요한 소통의 단절을 걱정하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해당 질문의 평균 응답값은 3.1로 응답자들이 이러한 걱정을 느끼는 경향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질문 9번의 결과입니다. 응답자 177명 중 49%에 해당하는 86명이 그렇다 또는 매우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이 결과는 약 절반의 응답자가 스마트폰이 꺼지는 것에 대한 걱정 때문에 보조 배터리나 충전기를 휴대하는 실질적인 행동 변화를 보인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해당 질문의 평균 응답값 역시 3.1로 이러한 걱정이 휴대 습관에 영향을 미치는 경향이 있음을 뒷받침합니다. 이 두 설문의 결과는 거의 동일하게 약 49% 응답자가 배터리 부족으로 인한 불안감을 겪고 있으며 이것이 실제 행동으로 이어진다는 강력한 증거를 제시합니다. 이는 배터리 잔량이라는 물리적 지표가 심리적 안정성에 영향을 미치며 불안감을 야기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는 저희의 연구 가설을 설득력 있게 뒷받침합니다. 즉 스마트폰 배터리 잔량 감소가 사용자의 불안감 수준을 높이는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존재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위 가설 분석입니다. 하위 가설 첫 번째, 저희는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길수록 배터리 부족 시 불안감이 더 클 것이라는 가설을 검증했습니다. 저희가 조사한 표본의 하루 평균 사용량 분포와 불안감 관련 문항의 응답 경향을 비교 분석했을 때 사용시간이 긴 응답자일수록 배터리 잔량 부족 시 불안감을 더 많이 느끼는 확고한 경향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스마트폰 의존도가 높을수록 배터리 잔량 부족에 따른 불안감 또한 증가한다는 상관관계를 확실하게 증명합니다. 하위가설 두 번째는 성별 또는 연령에 따른 불안감 수준의 차이였습니다. 성별에 따른 분석은 남성 응답 비율이 적어 일반화하기 어려웠습니다. 연령에 초점을 맞춰 비교했을 때 중학생이 고등학생보다 스마트폰 의존도가 높아 불안감을 더 많이 느낄 것이라 예상했지만 실제 조사 결과는 두 집단의 불안감 수준이 유사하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스마트폰에 의존하는 이유와 불안의 원인은 다를 수 있지만 스마트폰이 없는 상황에 대한 심리적 압박감은 두 연령대 모두에게 매우 높은 수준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이에 하위 가설 2의 경우 향후 남성의 데이터를 더 수집하여 정교하게 분석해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약 및 결론 그리고 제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탐구의 핵심 결론은 재차 강조하지만 배터리 잔량이라는 물리적 지표가 현대인의 심리적 안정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스마트폰 의존도가 높아지면서 생긴 새로운 심리적 반응이며 저희는 이러한 현상을 통계적 자료 분석을 통해 입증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불안감이라는 감정이 주관적이라는 한계가 있었지만 다양한 설문 문항을 통해 이 현상을 최대한 객관적으로 파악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탐구 결과를 바탕으로 저희는 nomophobia와 같이 배터리 잔량 감소에 따른 불안감을 갖는 증상을 뜻하는 배터리 공포증, batophobia라는 새로운 용어를 제안합니다. 제 발표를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